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형외과 의사 이승환이고요. 이 채널은 관절질환과 스포츠 외상 분야에 흥미있는 주제들을 다루기 위해서 제가 만든 공간입니다. 오늘부터 약 십 회에 걸쳐서 스포츠 역사에 기록이 될 만한 흥미로운 스포츠 손상 케이스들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사실 과거에는 스포츠 손상이라고 하는 것은 프로 스포츠 선수들에게 국한이 된 영역으로 간주가 되었는데요. 최근에는 일반인들 역시 스포츠나 레저 활동에 활발하게 참여하게 되면서 우리 일상에서 이러한 스포츠 손상이 갖는 의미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츠 손상 케이스들을 리뷰함으로써 어떻게 이러한 외상을 잘 관리할 것인지, 더 나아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주제는 손흥민 선수의 팔 골절이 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적인 축구 선수이고 현역뿐 아니라 역대 대한민국이 배출한 유명 축구 선수들 중에서도 단연 최고 클래스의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손흥민 선수 역시 과거에 여러 가지 다양한 부상의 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축구라는 운동 자체가 워낙에 격렬하고 또 선수 간의 부딪힘이나 경합이 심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넘어지거나 특정 부위에 과도한 힘이 가해지는 사고의 위험성이 기타 다른 스포츠 종목에 비해서 특히 더 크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손흥민 선수 역시 선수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부상을 경험했고 이로 인해 선수 생활이 중간중간 단절되기도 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특히 우리의 기억에 남아있는 대표적인 손상이 두 차례에 걸친 우측 팔 골절이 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천십칠 년 유월 십사일 국가대표로 출전한 월드컵 최종 예선 카타르전에서 수비수와 볼을 경합하는 과정에서 옆에 영상에서 보듯이 점프 후 심하게 팔을 땅에 부딪히며 추락을 했고, 그로 인해 전완부의 두 뼈 가운데 하나인 요골에 골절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골절 손상을 지금부터 일 차 골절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이후 즉시 귀국을 해서 모 대학병원에서 유월 십육일 수술을 받았고요. 옆에 사진과 같이 골절 부위를 금속판과 금속 나사를 이용하여 고정하는 내고정술을 시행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통 골절 부위에 내고정술을 하게 되면 옆에 사진과 같은 양상으로 고정을 하게 되는데요. 골절 부위를 가로지르는 금속판을 대고 골절선 기준으로 위아래에 각각 세 개 정도의 금속 나사를 삽입해서 골절 부위를 고정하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도 아마 이와 비슷한 수술을 시행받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애초에 상당 기간의 결장이 예상이 되었는데 수술 경과가 좋아서 칠월 십삼일, 즉 수술한 지 한 달 만에 영국으로 출국해서 팀에 합류했고, 팔월 초 그라운드 훈련까지 소화하면서 경기 감각을 끌어올린 다음 팔월 십삼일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 출전해서 공식 경기에 복귀하게 됩니다. 즉 골절이 발생한 지 이 개월 만에 정식 시합에 복귀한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순조로운 경과를 보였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이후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이런 부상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죠. 그래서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소속 구단에서 올해의 선수에 선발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 일 차 골절이 대중들의 기억에서 희미해져 가던 중에 이천이십 년 이월 십육일 프리미어리그 애스턴 빌라와의 시합에서 다시 손흥민 선수가 상대 수비수와 강하게 부딪힌 후 땅을 짚고 넘어지는 부상을 입게 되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당시 오른팔 통증을 호소하며 고통스러운 모습이었지만 경기를 끝까지 뛰었습니다. 경기 후 촬영한 검사상 다시 오른팔 골절이 발생한 것이 확인이 되었고요. 지금부터 이 손상을 이 차 골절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보도된 바에 의하면 옆에 그림에서 보듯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위가 일 차 골절에 해당을 하겠고요. 이로부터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비스듬하게 진행이 된 붉은색으로 표시한 부위가 이 차 골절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불과 이, 삼 년 만에 예전에 다쳤던 그 유사한 부위에 또 골절이 생겼다는 이 부분. 물론 축구가 격렬한 스포츠이고 비슷한 부위에 손상이 재발하는 경우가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거의 동일한 위치에 골절이 반복해서 발생한다면 우리가 조금 의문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죠. 손흥민 선수의 팔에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가, 혹은 뼈의 강도에 영향을 주는 무슨 병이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이전에 골절된 부위가 완전하게 유합되지 않았던 것은 아닌가, 한번 골절이 생긴 팔은 약해지기 때문에 계속 골절이 발생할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은 아닌가 등등 이런저런 의문점이 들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는 관점, 왜 이런 부상이 재발하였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수술 후에 골절이 재발하는 경우가 운동선수가 아닌 일반인들에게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드리는 설명을 잘 들어보시면 골절 후 재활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먼저 손흥민 선수의 일 차 부상과 이 차 부상 사이에는 사실 간과하기 쉬운 한 가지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즉 이천십칠 년 유월 일 차 골절이 있었고 이에 대해서 금속판 고정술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에 거의 유사한 위치에 이 차 골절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칠 년 유월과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손흥민 선수는 이천십구 년 유월경에 귀국해서 칠월에 금속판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 개막이 팔월이고 유월, 칠월은 일종의 휴식기이기 때문에 이미 수술한 지 이 년이 경과했고, 휴식기간에 이 금속판을 제거한 후 다음 리그 개막을 준비하는 이 일련의 과정에는 아무 문제될 것이 없었고 일상적인 판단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 차 골절이 발생을 한 것이죠. 먼저 일 차 골절이 발생한 이후에 금속판 고정을 한 수술 후 영상 소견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것과 같이 골절 이후 금속판을 삽입하게 되면 보통 여섯 개 이상의 금속 나사 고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술을 하고 나면 보통 일 년 반 정도 후에 금속판을 제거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금속판을 제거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금속판이 보통 뼈에 비해서 강도가 높기 때문인데요. 우리 몸에서 이렇게 강한 물질과 약한 물질이 같이 존재하게 되면 대부분의 부하가 강도가 강한 물질을 통해서 전달되게 되고 강도가 약한 물질은 상대적으로 힘을 덜 받게 되는데, 이런 환경이 장기간에 걸쳐 유지가 되면 결국 힘을 덜 받게 되는 뼈는 점점 더 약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절 유합이 완료가 된 이후에는 금속판을 제거해서 뼈가 약해지는 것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금속판과 금속 나사를 제거한 이후에 엑스레이 소견을 한번 보겠습니다. 금속판과 금속 나사를 제거하고 나면 옆에 그림과 같은 상태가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금속 나사를 제거한 부위가 이렇게 빈 공간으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빈 공간은 긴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뼈가 차들어오게 되고요. 그 기간 동안은 아무래도 이 부분의 강도가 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부분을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은 정상적인 뼈인데요. 보시면 뼈의 외측 경계부가 하얗게 두꺼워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뼈에서 힘을 받는 부위는 이 중심 부위가 아니고 이 외측 경계부가 되겠습니다. 이 부위를 피질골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런데 이 금속 나사를 제거하고 나면 우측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피질골에 빈 공간이 발생하게 돼요. 즉 힘을 받아야 하는 피질골 부위에 결손이 생기는 것이죠. 이 부위는 정상적인 뼈에 비해서 상당히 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고요. 특히 금속물을 제거한 직후에는 말 그대로 이 공간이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뼈의 강도에 대한 걱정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의 뼈 조직에서 점진적으로 뼈 성분이 차 들어와서 다시 원래의 강도를 회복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이 뼈의 결손 부위가 정상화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가 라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제가 금속 고정물을 제거하고 육 개월 정도 지난 후 상태가 어떤지 한번 엑스레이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은 금속물을 제거하기 전의 사진이고, 중앙은 금속물을 제거한 직후의 사진, 우측은 금속물을 제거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다시 확대해서 제거 직후의 사진과 제거 후 육 개월 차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육 개월 지난 시점에 뼈 결손부가 희미해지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빈 공간이 비교적 선명하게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육 개월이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판단하기에는 충분히 회복이 되었을 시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내부에서 뼈가 원래의 강도를 회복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충분하지 않은 겁니다. 아직도 뼈에는 곳곳에 약점이 될 만한 이러한 뼈의 결손 부위가 남아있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재골절이 발생한 것이 금속물을 제거하고 칠 개월째 되던 시점이니까 대략 이 엑스레이 소견과 비슷한 상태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뼈 곳곳에 금속물을 제거한 이후 발생된 피질골의 결손 부위가 아직 완전히 회복이 되지 않았을 시점이라는 것이죠. 이 상태에서 손흥민 선수는 별다른 보호 없이 경기를 뛰었고 격한 충돌 후 팔을 강하게 부딪히면서 다시 골절이 발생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이전 골절 부위보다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위에서 다시 골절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그건 아마도 골절부 바로 위에 있었던 첫 번째 금속 나사 구멍에서 이 차 골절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 이 차 골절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을까요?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이 차 골절이 발생하는 것은 비교적 드문 케이스이고, 이렇게 뼈의 결손부, 즉 취약점이 있다고 해서 육 개월 넘게 보호대나 부목을 댄다? 그것도 사실 현실적이지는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손흥민 선수의 이 차 골절은 예상하기 힘들었고 불가항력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내고정 금속물을 제거한 이후에 뼈가 원래의 강도를 되찾는 데 걸리는 시간이 우리의 상식적인 판단보다 훨씬 더 길다는 겁니다. 그 기간 동안 일상적인 활동, 예를 들면 키보드나 마우스 작업, 스마트폰, 뭐 가벼운 운동 등을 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하지만 그것이 축구나 농구, 낙상의 위험이 있는 뭐 무리한 등산 등의 특수한 환경이라면 얘기가 다릅니다. 그러한 격한 활동을 하다가 재골절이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는 크지는 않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정기적으로 엑스레이 촬영을 해서 얼마나 골결손부가 순조롭게 회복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만약에 다소 불안하다고 판단이 되었다면 깁스까지는 아니더라도 경기 중에는 어느 정도 활동이 자유로우면서도 보호 기능이 있는 보호대 혹은 보조기 정도는 착용을 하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죠. 또 한 가지는 결국 이러한 문제가 금속 나사를 뼈에 삽입하는 수술 자체에 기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속판 고정술보다 뼈의 골수강 내부에 철심을 삽입하는 골수강 내 정삽입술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참고삼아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 사진에서 한쪽 뼈는 금속판 고정술을 시행했고 다른 한쪽 뼈는 뼈의 중심부인 골수강 내에 정을 삽입하여 고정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 골유합이 된 이후 금속물을 제거했을 때 우측과 같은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금속판과 금속 나사로 고정한 부위는 골결손 부위가 생기지만 골수강 내 정 삽입술로 고정한 부위는 금속물을 제거해도 특별하게 골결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결국 골수강 내 정 삽입술로 수술을 하게 되면 금속물을 제거한 직후에도 뼈의 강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일반인이라면 사실 금속 나사를 제거하고 충분히 일 년 정도 무리하지 않고 일상생활하며 지내면 되는 문제이지만 운동선수는 그럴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금속물을 제거했을 때 이렇게 이 차 골절의 위험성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지금까지 손흥민 선수의 두 번에 걸친 팔 골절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팔 골절은 일반인들도 흔하게 경험할 수 있는 손상이고 대부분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숙지하시면 재활 과정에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 시간에는 역시 축구선수인 베컴의 아킬레스건 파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